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오늘 제가 또 드릴 말씀은 어제 주님께 여쭈은 부분 또 전해드리고 어, 계속 또 댓글에 궁금해 하셔서 여쭤보시는 분이 계신데 코로나 백신 때문에 어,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어떤 분도 댓글에 코로나 백신 이월부터 국민들에게 맞춘다고 하던데 저도 시설에서 일을 하고 있어서 맞고 싶지 않지만 일을 하려면 맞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백신 안에 예수님 믿는 사람의 뇌를 바꾸기 위해 만들었다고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고 베르칩 하고도 연관이 있다고 하던데 이 정부가 강제로 맞게 한다는 말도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 부분을 여쭈었는데 제가 이 부분 주님께서 주신 부분 월요일 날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주님께 어, 주님 코로나 백신 맞지 말아야 하죠? 어떻게 해야 해요? 제가 이 부분도 참 많이 여쭈었는데 요번에 또 여쭈었을 때 음, 저에게 좀 보여주신 장면이 있었습니다. 분수 아시지요? 이렇게 분수대에서 이렇게 분수가 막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많이 아시죠? 보셔서 그런, 음, 부분을 좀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마치 우리가 저 사-, 하늘 위에서, 하늘 위에서 아니면은 뭐 산 위에서 이렇게 높은 곳에서 낮은 데를 내려다 볼 때 다 보이지요. 그래서 분수가 이렇게 올라가는 장면을, 어, 높은 곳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그런 모습으로 이 땅에 많은 자녀들이 그것을 물어보고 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음, 분수가 막 올라오는 그런 모습으로 잔잔한 이렇게 호수, 호수 같은 곳에서 분수가 막 치솟아서 올라오는 그런 모습으로 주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이 너희들에게, 우리들의, 우리가 막 기도할 때 올라가는 그런 모습으로 주님께서 이렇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늘 위에서 내려다 볼 때 그 분수가 막 솟아오르는 그런 모습 있죠? 그런 모습으로 보여주셨다는 것을 제가 전해드리고, 정말 많은 이게 분수가 올라오는 그런 모습으로, 아, 정말 이 땅에 있는 많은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이 이 코로나 백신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고 있구나. 이것을 주님께서 저에게도 이렇게 보여주셨습니다. 아, 정말 신기하면서도 하나님이 다 보시고 계시구나. 하나님이 이 땅을 다 내려다보고 계시구나. 그것이 또 느껴지면서 참 우리 하나님 어, 정말 살아 계시지요. 살아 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어, 이렇게 믿고 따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도 제가 또 월요일 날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주님께서 어, 주신 부분을 제가 또 전해드리고 이천이십 년 칠월 팔일 주님께서 주신 부분을 제가 또 연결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주님 전하시고자 하시는 말씀, 하시고자 하시는 것이 좀 있으신가요? 주님 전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주님께서 꼭 하고 싶은 말씀이 어, 있으신가요? 이렇게 제가 여쭈었을 때 주신 말씀 전해드립니다. 나는 너희들이 나의 뜻을 늘 묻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나와 상관없는 너희들이 되는 것이 아니고 나와 관계를 이루며 항상 함께하는 너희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늘 나의 뜻을 묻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나를 늘 사랑한다고 말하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나의 뜻이 어디에 있냐고 늘 묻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나를 허황된 하나님으로 알고 있는 것이 아니고 나와 관계를 이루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나의 뜻 안에 너희들이 들어왔으면 좋겠다. 나를 사랑한다고 말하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나의 뜻만을 구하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내가 어둠을 사용해서라도 너희들이 나의 뜻 안에 들어오게 하기 위해 내가 어둠조차도 쓰는 도구들임을 알아야 한다. 나의 뜻 안에 들어와 있어야 모든 것이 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니라. 나를 전리품으로 아는 자들은 나의 뜻을 분간하기가 어려울 수밖에 없다. 나는 나와 일치된 자들에게 내 마음을 주고 있는 것이다. 어둠의 세력들이 나의 뜻을 알기 위하여 발버둥을 치지만 이 땅을 향한 나의 뜻은 내가 아무에게나 주지 않는다. 많은 자들이 나의 참뜻을 알지 못하는구나. 이 한국 땅이 어찌 될 것인지 천지 만물이 내 것인데도 나의 뜻을 묻지 않고 자기 생각을 엮어서 말하는 자들이 많음을 나는 다 알고 있다. 주님은 왕 중의 왕이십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기독청은 세워질지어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땅의 많은 자녀들이 나의 참뜻을 알기를 바란다. 주님의 뜻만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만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부분 제가 전해드리고 어제죠. 어제 제가 주님께 여쭈은 부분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부분과 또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여쭈은 부분 음, 잘 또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신 깊은 어떠신 마음으로 계신지 우리가 하나님 마음을 모른다면 또 하나님이 어, 없는 음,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음, 교회도 많다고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런 교회는 빈 껍데기에 불과하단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깊게 아는 분들 되시는 그런 복되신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국 땅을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미국 땅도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이 땅에서 감사할 것밖에 없네요. 하나님을 찬양하며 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할 일입니다. 주님. 아버지, 미국 교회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미국 땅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다 이루실 일을 감사하며 또 찬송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말씀은 이 땅에 많은 자녀들이 나의 뜻을 찾기보다는 자기의 삶을 위해서 달려가기가 바쁘구나. 자기들의 삶을 위해서 달려가자니 나의 뜻에는 귀 기울이지 않는구나. 너희들의 삶을 온전히 맡기지 않은 자들이 얼마 되지도 않는다는 것도 내가 다 알고 있다. 어려움도 내가 주는 것이요, 기쁨도 내가 주는 것이요, 너희들의 삶의 방향을 틀게 내가 다 하는 것이요. 내가 그 모든 것의 주인 되심을 온전히 아는 자들이 그리 많지 않구나. 나에게 방향 전환을 할 자녀들도 이 땅에 많이 있다. 너희들의 삶을 온전히 나에게 맡기고 온다면 너희들의 삶의 방향도 내가 다 너희들에게 알려주는 것이란다. 내가 너희들에게 다 알려주는 것이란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주님, 트럼프 대통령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세워지나요? 제가 이 부분 또 여쭈었습니다. 트럼프도 나의 뜻을 알게 하기 위해 내가 그리하는 것이니라. 트럼프도 어둠의 산을 바라보면서, 이 어둠의 산을 말씀하실 때 바이든, 뭐 deep state들 이렇게 좀 생각이 났습니다. 어둠의 진들이 그들도 나 하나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깊이 트럼프가 알기를 바란다.
트럼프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이끄시는 그런 부분도 있으신 것입니다. 땅에 있는 권세들 또한 나의 목적을 향해 있다는 것을 트럼프도 알기를 바란다. 미국 교회들도 나의 뜻을 위해서만 달려가는 교회들이 되었으면 좋겠구나. 나의 뜻을 위해서만 달려가기를 원한다. 산고의 고통이 미국 땅에 내가 임하게 하는 것은 다 나에게 돌이키게 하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미국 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미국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미국 땅이 정의와 공의가 살아나며 하나님 아버지 뜻을 위해 가는 기쁨의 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활력이 넘치는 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때 말씀을 주셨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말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미국 땅도 한국 땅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많은 자들이 나의 길로 돌이키게 될 것이다. 나의 뜻을 묻는 자들이 앞으로 많아지게 될 것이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을 또 주셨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저도 연단을 받을 때, 아주 극심하게 연단을 받을 때 밤이죠. 밤에 어, 교회 가서 혼자 우두커니 이렇게 앉아 있는데 주님께서 이 시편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이 사 절 말씀. 주위에는 그 사단들이 뭐 우글거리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셨고, 제 손에 어, 지팡이가 이렇게 지팡이를 제가 이렇게 잡고 있더라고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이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아, 믿음으로 싸워 이기라고 하시는 것이구나. 지금에 와서 그 길을 통과하고 보니까 하나님께서 많은 부분을 또 영의 사람 만들기 위해서 그런 과정을 또 통과하게 하셨고, 하나님 깊은 마음을 더 알게 해주시는 또 과정이었고, 하나님 은혜를 또 깊게 깨닫는 그런 과정이었고, 그 하나님의 깊은 마음을 더 알게 하면서 또 육적인 부분 내려놓게 하셨고, 지나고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 큰 은혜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요. 그래서 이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말씀 주신 것도 트럼프 대통령에게 주신 부분도 있고 미국 땅 또 미국 교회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힘을 내서 이 어렵고 힘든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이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 오직 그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잘 또 통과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미국 땅을 위해서 많은 중보기도 해주시기를 바라고, 인천 상륙작전에서 맥아더 장군을 한국 땅에 보내준 것도 하나님이 다 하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내가 다 그렇게 맥아더 장군을 보내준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 자녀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또 이런 시간을 주신 것이고, 우리가 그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늘 마음을 다른 곳에 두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강하고 담대함으로 이 길을 지날 수 있는 복된 또 그런 시간들이 되어지기를 또 바랍니다. 모든 것을 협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잘 통과하는, 시험을 다 잘 통과하는 그런 분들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